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에 머무르다 다육스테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목소리와 함께 영상을 찍어봅니다. 여기는 제 keeping 선반 멀로존이에요. 이 아이가 오늘은 한눈에 참 들어오네요. 상큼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이 아이는 물은 덜 들었지만 잎장이 참 도톰합니다. 예쁘네요. 저는 올여름에 다육이를 너무 많이 죽여서 내가 좋아하는 멀로라도 좀 많이 키우자 해가지고 멀로를 이렇게 많이 늘렸어요. 원래도 많이 키웠는데 이렇게 지금 작은 애들 보면 제가 더 많이 사서 늘린 아이들이랍니다. 요런 아이들은 제가 원래부터 좀 키우고 있던 애들이고, 물이 제일 많이 든 건 요 아이네요. 예쁩니다. 근데 제가 또 <laughs> 엄청난 변덕쟁이라 요즘 또 새로운 거 또 사 모으고 있네요. 제가 또 이렇습니다. 하나에 집중을 좀 오래 못해요. 그리고 요루츠 분갈이 해주고 갔더니 지금 자리 잘 잡고 엄청 예뻐졌어요. 제가 핑크색을 좋아해서 그런지 요런 연한 핑크 색상의 다육이가 참 많습니다. 루츠 요아이 심플하게 생겼으면서도 색감이 참 예쁘죠. 다음에는 요거 보라공주예요. 보라공주인데 보라색은 전혀 띄고 있지 않은 얘도 참 예뻐요. <laughs> 구독자님들 눈엔 안 예뻐 보일 수도 있지만 저는 좀 내 새끼들이라 그런지 예쁘다라는 말이 좀 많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얘는 렉서스고요. 야, 지금 겨울이라 성장을 멈춰서 그런지 원래 하엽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하엽 지는 게 좀 더뎌졌어요. 얼굴도 좀 예뻐지고. 얘는 수연금. 요즘 보라 수연이 나와서 제가 또 보라색도 좋아하거든요. 사고 싶은데 가격대가 좀 있더라고요. 이 코사지도 이뻐요. 야, 오늘 와서 하엽 정리를 좀 많이 해줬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너무 깔끔해졌습니다.
그렇죠? 저기 뒤에는 라울도 보이고 라울이 많이 통통해졌죠. 얘는 제가 올 봄인가? 올 봄에 키우던 라울 이렇게 다 꽂아준 거라서 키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여기는 파키. 요건 가을에 분갈이 해줬거든요. 깨어나면서. 잠에서 깨어나고 이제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엄청 도톰해요. 이야, 제가 파키피덤 좋아하는데 너무 예쁘네요. 얘는 순정. 얘는 저번 주 영상에서도 참 예뻤던 순정입니다. 얘는 엑스플랜트 경매로 샀던 앤데 지금은 완전히 좀 물들고 얼굴도 완전 다 젖었네요. 요 아이는 캐비어예요. 이거 영심이 다육에서 샀던 것 같은데 제 거는 입장이 그렇게 동글동글하진 않아요. 지금 또 나오는 수입 중에 캐비어를 보면 엄청 동글동글하던데 제 거는 완전 그렇진 않습니다. 영심이었나? 하여튼 어디서 산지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또 가보면 제가 좋아하는 후레뉴. 아니, 후레뉴 이렇게 성장이 느린가요? 지금 약간 물만 들었지 얘는 1년 내내 이런 모습이에요. 이쪽에도. 제가 화분을 작게 써서 그런지 그냥 요렇게 클 건가 봅니다. 옆에는 미울이고요. 얘도 이렇게 자고 나온 지가 언젠데 이렇게 얼음땡 하고 있습니다. 분갈이는 제가 이번 가을에 진짜 거의 싹 다 해줬거든요. 그런데도 이러고 있네요. 얘는 블루엘프. 이야, 멋지네요. 이뻐요, 이뻐. 오늘 오니까 얘가 하엽이 엄청 많이 져 있더라고요. 믿기지 않겠지만 레인드랍입니다. 드랍이 하나도 없죠? 처음 사왔을 때 딱 드랍이 있었고 그 이후로 한 번도 없었어요. 분갈이를 자주 해서 그런가? 좀 이상합니다. 얘는 피스타치오고요. 여기 뒤에 멋진 애가 있어요. 팔이 안 떼이는데 슈퍼 턱시판. 이야, 멋있어요. 대박이죠. 저한테 몇 개 없는 큰 대품 화분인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 포르투나, 얘는 라라고요. 라라도 제가 엄청 묵은둥이 사고 분갈이를 바로 해줘서 그런지 지금은 얼굴도 커지고 예뻐지고 있어요.
뒤에는 제가 3만원에 샀었던 몰로차라인데 1년 정도 키웠는데 지금은 몸값이 2배로 뛰었을 만큼 크기도 엄청 커졌어요. 옆에는 릴리패드고요. 그리고 제가 올여름 엄청 다육이 권태기가 세게 왔었는데 요런 알맹이 다육이 코노피튬과 리톱스로 좀 극복을 많이 했어요. 많이 안 키웠었는데 이렇게 종류가 많이 늘었답니다. 요 아이 귀엽죠? 요 아이도. 얘는 농장에 직접 가서 산 거예요. 고양이 화분 같이. 귀여워요. 제가 이런 애들에 좀 지쳤다가 이렇게 좀 귀여운 애들로 좀 힐링하고 다시 요즘 요런 애들로 돌아왔어요. 여기는 헤라고요. 요즘 이 코스모스가 볼 때마다 너무 예뻐요. 실제 들꽃 코스모스랑도 많이 닮았어요. 그렇지 않나요? 얘는 브론즈금. 얘도 좀 분갈이를 자주 요하는 다육이 중 하나예요. 빼빼 마르더니 분갈이 해주고 나서 좀 또 예뻐지고 있네요. 얘도 저번 주 자세히 보여드렸던 루비 퍼피. 제가 동글동글한 다육이 좋아해서 그런지 요즘 이런 애들이 참 예뻐요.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 루루. 제가 2022년 사진을 봤는데 진짜 얼굴 3개짜리 루루를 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커졌어요. 얘는 정말 짧은 기간에 이렇게 성장 속도도 좋으니까 한 번쯤 키워볼 만한 다육이인 것 같아요. 얘는 니카고요. 얘도 좀 잘 안 되다가 최근에 새흙으로 분갈이를 해주고 나서는 참 잘 되고 있어요. 얼굴도 많이 펼치고. 얘도 아레투샤. 얘도 빼빼 말라갔었는데 분갈이하고 다시 통통해졌네요. 제가 이런 통통이 참 좋아합니다. 홍포도도. 날이 많이 추워요. 그쵸? 제가 지방층이 두꺼워서 춥다는 소리를 잘 안 하는데 제가 춥다고 할 정도면 진짜 추운 날씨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뱀파이어 머식인데 생장점이 없어졌었는데 이렇게 군생이 되었어요. 여기는 좀 밑에 깔려 있는데 얼굴 이렇게 3개가 됐습니다. 골드젤리.
유튜버 분들 골드젤리 보다가 내 건 어딨지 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잘 크고 있었네요. 진짜 황금색이 됐어요. 그쵸? 그 이뻐라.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잘 크는 애들이 좋습니다. 얘는 플레르 블랑크. 이렇게 화려한 애들 사이에서 얘는 이렇게 물이 들어도 요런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매력이 있습니다. 얘는 호리즌. 얘는 엄마가 좀 많이 탐내는 다육이. 어머니도 최근에 구매를 하셨던 것 같기도 하고. 얘는 카시몽. 이뻐라. 약간 요런 입장 팥 색깔 같기도 하고, 가운데는 성장한다고 요렇게. 자카라. 뒤에는 손이 안 잘리는데 C 플러스. 어쩜 색감이 이런 복숭아 색감이 올라왔죠? 이뻐요. 옆에는 춘맹이고요. 얘도 동글동글한 입장이 참 멋있어. 러블리 로즈고요. 위에서 보면 화분 한 개 같죠? 밑에서 보면 화분 두 개입니다. 그리고 예쁜 건 페리도트. 어머, 형광색이에요, 형광색. 이야, 너무 예뻐졌네요. 요즘 이 금둥이들이 좀 제가 저번 주에 위에 물을 주고 가서 그런지 좀 녹았더라고요. 이 아이 그래서 보내줬고, 저기 호베이 금도 <laughs> 후두두두두 입장이 떨어지길래 좀 느낌이 안 좋아요. 그 홍등도 이 여름에 깍지로 너무 고생해서 그런데 지금 좀 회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약을 엄청 쳤거든요, 주기적으로. 이제서야 좀 살판 난 것 같아요. 여기 레드탄. 이 아이 요거 진짜 카메라 빨이 안 받아요. 실제로 보면 이렇게 얼룩이 아니라 피멍이 들었거든요. 입장도 이렇게 누리끼끼 하지 않고 연두빛의 피멍이 든 느낌인데 이 카메라 빨이 참 안 받습니다. 얘는 빈센조예요. 이야, 멋있어. 얘는 샤니. 엄청 색이 진해졌죠. 얘도 좀 요만한 화분에 오래 키우다가 몸집을 많이 줄였길래 작은 화분 딱 맞는 화분에 옮겨줬어요. 그러니까 더 잘 어울리네요.
이거는 또 최근에 제가 미친 짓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유튜브 보고 정신을 못 차려서 거의 매주 이렇게 약간 분갈이 된 거, 예쁘게 화분에 분갈이 된 거를 좀 통으로 구매하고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얘는 에스피고 짱짱이 다육맘니 영상 보고 샀어요. 얘는 샤포테. 화분이 너무 예뻐서 샀는데 화분이 좀 무거워서 <laughs> 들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이 아이는 에테리얼. 에테리얼 항상 사고 싶다 했었는데 제가 사고 싶을 때 한창 비쌌었고 최근에 가격 많이 내렸고 사고 싶다 생각이 들던 중에 제 킵장에 매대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임큼 집어왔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죠? 원래 완전 연두색이었는데 화분에 심어주고 나서 물이 들고 있어요. 이쁘네요. 요 라우이. 요 분갈이 몸살 엄청 오래 하더니 지금 진짜 좀 백분도 잘 앉았고 자리를 좀 잡은 것 같아요. 그쵸? 요 키르히네아. 원래 뒤에 길쭉한 화분에 합식했었잖아요. 너무 영 꼴보기 싫어가지고 다시 원형 화분에 몰아서 심어줬어요. 훨씬 낫네요. 이 아이는 핑크 체리고요. 요즘 이 비슷한 애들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아이는 실큐. 여기 키스미. 원래 페어리킨 있었는데 너무 문둥이로 자라서 좀 비슷하게 생긴 애를 세 포트 사서 합식해줬어요. 이거 완전 한 몸같이 합식 잘했죠. 약간 가성비입니다. 한 포트 2,000원 밖에 안 했어요. 완전 착하죠, 가격. 요이는 엘리자. 얼굴 완전 굳혀졌어요. 좀 넙대대한 화분에 심었을 때는 진짜 얼굴이 넙대대해지더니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으니까 얼굴이 또 작아지네요. 무지개 여신 너무 예쁘죠? 보라색 좋아해서 그런지 이거 너무 예뻐요. 이게 약간 근데 하엽 찌는 곳이 너무 안 예쁜데 이게 하엽 다지고 얼굴 크기가 좀 다 비슷해져 가면 되게 예뻐질 것 같아요. 이것도 화이트 엔젤. 야, 얘가 합식이에요. 이 군생이 좀 가격이 비싸길래 그냥 여러 포트 사서 합식했어요. 싸게 사서. 이것도 휴밀리스 한몸 같은 두 포트입니다.
저번 주에 분갈이 했는데 이쁘네요. 올여름에 죽여가지고 다시 재도전하는 거예요. 얘는 핑크 플로라. 얘도 배추였는데 엄청 얼굴이 다져졌어요. 슈가 베이비는 원래 엄청 작았거든요. 근데 다른 화분에 살던 거 그냥 화분 두 개 쓰느니 한 개 합식하면 더 예쁠 것 같아서 두 개 합식해줬어요. 훨씬 예쁘네요. 진작에 이렇게 할걸. 여기 멀로. 아, 너무 예쁘다. 군데군데 멀로가 있네요. <laughs> 멀로에 미친 여자입니다. 모멘텀. 얘도 너무 예뻐요. 처음엔 무슨 느낌이지 하고 샀었는데 키우다 보니까 너무 예쁜. 야, 이쁘다 예뻐. 여기 제가 좋아하는 동구리들 있고, 에미르, 하느민. 제가 또 이 바닐라비스를 못 괴롭혀서 안달이에요. 그 예뻤던 게 이렇게 됐습니다. 진짜 큰맘 먹고 4만원 주고 샀던 건데 이렇게 홀라당 다 날라갔어요. <laughs> 이제 좀 제 자신과 약속을 해야겠어요. 더 이상 건들지 말기, 위로 물 주기지 않기 이런 거. 또 오늘 왔더니 추웠는지 팅커벨 그렇게 잘 크던 게 이 뒤에 잎장이 후두두 다 떨어졌더라고요. 네, 다시 나겠다 싶어서 절해놨어요 그냥. 그리고 요거는 요 야생 콜로타타일 것 같은데 너무 예뻐졌죠. 대박. 원래 1두였는데 이렇게 얼굴 하나 더 나온 게 얼굴 크기가 좀 비슷해질 만큼 많이 컸어요. 요거는 집시 철화예요. 심쿵이죠 완전. 잘 커요. 철화들은 너무 성장 속도가 좋은 것 같아요. 또 제가 미친 짓 많이 했다고 했죠. 화분들도 많이 사 모으고 이 다육이도 최근에 많이 샀어요. 이렇게. <laughs> 진짜 반년 넘게 참았는데 최근 2달 동안 진짜 미친 듯이 구매를 했어요. 얘는 위즈뷰티인데 이게 한 2주 전인가 분갈이 했거든요. 얼굴 많이 예뻐졌어요. 얘. 여름에는 진짜 색을 다 빼고 연두연두한데 잎장 끝에 이렇게 다크한 라인이 생기면서 엄청 예쁜 다육이입니다.
그리고 요거 뷰티 미울가 인디언밥. 이거는 솔직히 고백할게요. <laughs> 다른 유튜버님 영상 보고 따라 샀어요. 너무 예뻐서. 이게 수입 다육이라 해가지고 비싸다고 했는데도 근데 그 값어치를 할 만큼 너무 예뻐서 3장 쓰고 샀답니다. 예쁘죠? 후회 없는 지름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뒤에 로리스. 이거 원래 연보라색이었는데 빨간 화분에 심었다고 빨개졌나? 좀 그래요. 제가 좋아하던 색감이 좀 다 빠졌어요. 요 알사탕. 엄마가 엄청 아껴둔 화분이 있는데 제가 라울 심으라고 했더니 라울 심기에 너무 아깝다고 하셔서 이 알사탕 추천해드렸더니 바로 구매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분갈이 해주실 것 같은데 그때 한번 엄마 거 한번 찍어볼게요. 요거는 니크시아나. 얘도 두 포트 합식해 준 건데 한 몸 같죠? 진짜 대박. 그냥 다크 오팔인데 잎장이 자세히 보면 하트 모양이 됐어요. 굳혀지면서 이렇게 따글따글해지면서 잎장이 하트가 되었어요. 아이시스. 제가 좀 손을 많이 건드는 스타일인데 물도 바로 위로 팍팍 줘서 그런지 애들이 좀 잘 녹아내리는 편이거든요. 얘도 그런 애들 중 하나였는데 이렇게 얼굴 하나하나씩 떼가지고 그냥 새뿌리 받은 건데 이렇게 다시 잘 커졌어요. 원래 한 몸이었는데 합식이 되었습니다. 오늘 레드 오렌지 너무, 너무 예쁘네요. 이야, 저 원래 이렇게 예쁜 애인 줄 몰랐는데 자리를 뒤에서 앞으로 옮겨왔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너무 예쁘네요. 이건 바디 핑크. 처음 구매했을 때 이 정도 핑크 빛감이 안 올라왔는데 이름에 맞게 핑크색이 쫙 올라왔네요. 이야, 진짜 핑크색 많죠? 핑크에 핑크에 핑크에. <laughs> 얘도 블루 헤론금인데 이쁘네요. 제가 요즘 어떤 일을 해주고 있냐면 여기에 새끼들이 자라나오는 공간에 잎장이 있으면 이런 걸 떼줘요. 얘가 좀 잘 클 수 있게. 그러니까 얼굴 크기가 비슷하게 좀 잘 크더라고요.
원래는 얘도 아까워서 그냥 놔뒀는데 이 생잎장을 떼주는 거니까 그랬더니 좀 수형이 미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잘 균형 있게 클 수 있게 요즘은 생잎이라도 새끼 나오는 곳에는 떼주고 있어요. 얘는 분갈이 해준 지 좀 됐는데 아직 좀 잘 안 살아나고 있네요. 블루빈스. 너무 예뻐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중 하나인데 정말 안 키우고 싶은 <laughs> 다육이 중 하나예요. 일단 깍지도 잘생기고 하엽도 엄청 많이 지고 분갈이하기가 너무 어려운 이런 종자입니다. 그래서 이거 이번에 죽으면 다시는 안 키우려고요. <laughs> 좀 순둥하고 이쁜 애들 키우고 말지 약간 이런 생각입니다. 이건 라우톱. 얘는 상큼한 레몬 빛깔이 띠는 다육이에요. 예쁘죠? 얘도 원래 얼굴이 거의 하나였거든요. 제가 여기 너무 큰 하엽들이랑 생잎들 얘네가 잘 자라지 못하는 것 같아서 다 떼줬더니 얘가 쑥 올라와서 잘 크고 있어요. 진작에 떼줄 걸 그랬나 봐요. 이렇게 너무 올라오기 전에. 문스톤이고요. 얘가 진짜 너무 예뻐. 어쩜 좋아. 얘도 잘 안 커요. 그냥 이렇게 굳어져 있습니다. 새끼도 잘 안 나오고. 제가 원체 화분을 좀 작게 써서 그런가 봐요. 이거는 나나오꾸민이고요. 야, 예쁘다. 프리티 우먼. 진짜 프리티하네요. 이거는 더스티로즈. 얘는 생각보다 화분을 작게 써도 이렇게 새로운 자구가 잘 나와요. 레몬로즈도요. 싹 다 분지한 거 보세요. 야, 군생, 완전 군생이 되려나 봐요. 여기는 올리비아고요. 야, 요런 화려한 색감 속에서 요런 초록색도 눈에 띄네요. 요 아이는 아르페지오. 이게 제가 좋아하는 다육이의 정석입니다. 핑크색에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미모.
쉬운 취향이죠. 이런 애들 갖고 오면 다 사요, 제가. 이거 다 비슷하잖아요. <laughs> 얘는 셰리오크. 얘는 그냥 놔둬도 지 알아서 잘 커요. 이렇게 벌써 지 알아서 이렇게 예쁜 옷도 입고 있고 빨갛게 이뻐라. 얘도 하율. 얘도 얼굴 한 개였나 그랬는데 이렇게 군생이 됐어요. 캬, 관심 안 줘도 이렇게 잘 크는 애들이 진짜 이래서 키웁니다. 합격. 어메이징 그레이스. 놀랍게도 화분 3개를 차지하고 있던 다육인데 싸그리 모아서 이렇게 합식해줬어요. 얼굴을 너무 많이 줄인 것 같기도 하고. 얘도 프리티 우먼입니다. 얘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직사각 화분에 이런 거 심어도 되게 잘 어울리네요. 요거는 핑클루비. 제가 또 고민인 건 저쪽에 핑클루비 하나 더 있거든요. 요 좀 큰 화분에 그냥 합식을 해버릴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더니 엄마가 자기 것도 가져가래요. <laughs> 요 아이 혈형이고요. 요 아리엘. 다른 분들 아리엘 보니까 진짜 빨갛게 물이 들었던데 얘는 제가 거의 확실하게 2년은 넘게 키웠거든요. 근데 아직 초록색이에요. 화분도 작은데 분갈이를 좀 자주 해줘서 그런가? 근데 또 자주 안 해주면 얼굴이 엄청 작아져서 볼품이 없거든요. 좀 딜레마입니다, 그게. 야, 파랑새. 오, 이뻐 이뻐. 후레뉴. 후레뉴 참 많이 키우죠. 원래 1순위가 후레뉴였는데 멀로한테 밀렸어요. <laughs> 후레뉴는 적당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저번 주에 작은 화분에서 옮겨준 케라시스 철화인데 벌써 일주일 만에 자리를 잡았어요. 성장세가 좋아서 그런가 봐요. 엄청 작은 화분에 있었는데 이 가득 채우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얘는 무스탕. 이번에 영심이 다육에 수입 엄청 풀리고 있잖아요. 그중 하나예요. 너무 예쁘죠? 좀 제 지갑 사정에 비하면 좀 비싼 편이긴 한데 그래도 너무 예뻐요.
제가 이게 화분도 좀 가성비 좋은 화분들 많이 사놨거든요. 이렇게 하나에 5,000원도 안 하는데 크기가 엄청 크죠. 이런 거 많이 사둬서 지금 대품군생을 이리저리 좀 많이 찾아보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화분이 다 작다 보니까 이제는 좀 큰 것도 눈요기로 하나둘씩 심어볼까 해가지고 몇 개만 이렇게 사봤어요. 여기도. 이것도 저번 주에 분갈이하고 간 핑크 여왕이거든요. 일주일 새에 벌써 자리 잡고 뿌리도 내린 것 같아요. 너무 예뻐졌어요. 요 옆에는 화분도 같거든요. 그냥 4호, 3호 사이즈만 다른 화분이라서 이 비슷한 에오니움 하나 더 심어주려고요. <laughs> 야, 영상이 엄청 길어졌네요. 이 뒤에 콩분들은 못 보여드렸는데 다음을 한번 기약해보면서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